경기도 양주시에 헬기 부대가 배치된다는 계획이 알려지면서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소음 때문에 그동안 피해가 이만저만 아니었는데 이제는 가축도 못 키우게 된다는 건데요. 국방부도 이전이 꼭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유은총 기자입니다.
군 비행장 활주로에서 격납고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국방부가 기동형 헬기 스물네 대를 배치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헬기장도 모자라 헬기 부대가 들어온다는 소식에 오랜 시간 규제에 시달려온 주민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군사지역으로서 오십 년 이상 동안 각종 규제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피해를 보고 왔는데 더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가장 우려하는 건 소음 피해입니다. 비행장 반경 삼 킬로미터 내에 소와 돼지 등 가축이 이십일만 마리가 넘는데 소음으로 인해 유산하는 것은 물론 육류 품질이 떨어질 게 뻔하기 때문입니다.
말할 수 없는 이제 피해가 이제 많이 이제 심하죠. 이제 그 정도 되면 그 여기서 이제 가축을 기를 수 없을 정도의.
국방부는 양보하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국방개혁에 따라 육군항공 전력 강화에 부대가 반드시 필요하다며 국가안보에 직결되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민관군협의체를 구성하고 보상에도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지난달 십일일 대책위와 협의에선 서로의 입장차만 확인한 상황. 양주시가 부대 이전을 원점에서 재검토해달라고 요청한 가운데 주민들은 오는 십사일 대규모 집회를 열 예정입니다. 오비에스 뉴스 유은총입니다.